안녕하세요, 용짱티비의 용짱이랍니다. 오늘 오늘 해볼 컨텐츠 어쩌다 고, 혼종이 어 지금 몇 편 나왔죠? 아, 오 탄, 이제 오 탄입니다. 자, 오늘 오늘 소개할 공룡 앤드류사쿠스 같은 혼종입니다. 제가 앤드류사쿠스라고 야, 몸은 약간 초식, 초식 같은 얼굴은 늑대의 형, 형상이지만 하마, 하마와 고래란의 조상, 아니, 하마였던가 고래였던가 조상, 조상이었습니다. 그, 이, 녀, 이 녀석의 부품들은 일단 저번 시간에 말했던 멤, 이, 녀, 이 친구, 이 친구의, 이 친구 메모도 있죠? 이 녀석의 몸통이었습니다. 이 친구의 몸통이고요. 또 여기 뭐, 머리는 지난번에도 말했던 이 친구, 이 친구의 부품이었습니다. 그리, 바리오닉스죠, 그러면. 그리고 이, 이 턱들. 이 턱은 누구나 다 아시죠? 저, 지난 시간에 말했던 이 친구, 케찰코아툴루스. 케찰코아툴루스였던 친, 친구의 턱이었죠. 그래서 얘네, 얘네 조, 둘이 바뀌었습니다. 원래, 원래는 그냥 턱을 안 바꾸려고 했는데, 그러면 얘는 그냥 밋밋, 너무 밋밋하니까 그냥 이렇게 섞었습니다. 이, 이 녀석도 그냥 어쩌다 혼종이 되었어. 얘 때문에요. 이 친구, 너 때문이야! 그리고 앤드류사쿠스로 제가 이름을 붙였죠. 왜냐하면 앤드류사, 처음에 만들었을 때 앤드류사쿠스를 용, 뭔가 연상케 했는데 몸이 너무 뚱뚱한 거예요. 그리고 갈색인데다가 색도, 색, 색 배합도 별로 안 맞고 털이 좀 많죠. 털, 털 요런 연상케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너무 통짜예요. 통짜. 통짜. 그래서 어쩌다 혼종입니다. 턱도 이렇게 부리처럼 되고 그래서 어쩌다 혼종 맞죠? 여, 여기서 영상을 끝, 끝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저에게 더욱 나은 행복이 됩니다. 그럼 이, 여기서 빠염!